응.
자, 여기 보면은 이렇게 펼쳐보면, 와, 눈도 있어.
응. 응. 엄마, 잠깐만. 나 이거 먼저 할래.
아니야, 거기다 하는 거 아니야.
응.
어디다 하는 거냐면은, 여기는 액세서리.
응.
여기는 쭈니야, 잠깐만. 여기는, 이렇게 있어요.
잠깐만. 이쪽은 그리는 거야?
자, 아니, 넘겨보면은, 이제 이걸 가지고
응. 응.
화장을 해주는 건데, 건이 화장 이쁘게 할 줄 알아요?
응. 네.
그래요?
나는 이거.
그래요?
네.
그러면은, 알았어. 짜자자잔.
응.
열려라. 열렸다. 자, 열렸어요.
열렸다.
자, 이제 건이가 화장을 한번 해줘 보세요.
응. 엄마,
이걸로 해줘야 될 것 같은데요. 이거.
아, 싫어. 이거.
그걸로 할 거예요?
네.
짠!
봐봐.
눈은 이걸로 해야 되는데? 이거는 볼. 그거 빼줄까? 짜잔!
나온다, 색깔.
색깔 나와? 그러면 이제 옆에 그림에다가 화장시켜줘야지. 얘네한테 해줘야지. 오, 잘하고 있어. 그거는 눈을 발라줘야 되는데, 건이야, 이걸로 해야 될 거야, 아마. 엄마가 한번 하는 거 보여줄까? 자, 엄마 봐봐. 봐봐. 이 색깔로 여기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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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칠할 수가 있어.
빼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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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걸로? 빼줘. 빼줘. 이 색깔로 이렇게 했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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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아니, 근데 너무 여러 가지 색깔을 다 섞는 거 아니야?
빼줘. 엄마, 이쁜 색깔 나오지.
빼줘. 그래. 어디다가 하는 거야?
빼줘, 빼줘.
얼굴이 너무 뺐자. 연탄 먹은 것 같다.
빼줘, 빼줘.
이거 뺐잖아. 이거 입에다가 하는 거야. 이거는 봐봐. 입에다가.
엄마, 그거 입에다가 할래.
여기 또 있어.
쳐줘.
여기 퍼플 색깔도 있어요. 짠. 노랑 색깔도 있네?
응.
헉!
뭐야?
야, 이게 낙서지. 이게 화장이야. <laughs> 이게 낙서지. 이게 무슨 화장이야.
어떤 거 해야지?
자, 여기 꾸며주면 되겠다. 자, 건이는 얘, 준이는 얘.
예?
응, 해줘봐. 이게 뭐니? <laughs> 아니, 준이야. <laughs> 어머! 어머! 야, 이거 뭐야? 야, 이거는 낙서하는 게 아니에요. 야, 화장도 할 줄도 모르면서 이거 화장하겠다고 사면 어떡해. <laughs> 엄마가 해줄게. 엄마가 한번 하는 거 보여줄게. 어떡해. 화장품이 이렇게 돼버렸어.
준이, 내가 도와줄게.
어떻게 도와주게?
줘봐, 준이. 줘봐. 야!
난리 났다.
이렇게. 어디에?
<laughs> 자, 엄마가 하는 방법 알려줄게. 줘봐.
엄마, 잠깐만. 이거.
너네 화장 너무 못해.
아, 왜?
엄마가 한번 솜씨를 보여줄게.
아, 싫어.
이게 뭐야? 이쁜 여자 얼굴에. 야, 이거 너무했잖아, 이빠. 아, 진짜.
여기.
그래, 거기 해봐. 아니, 화장도 할 줄 모르면서 이게 진짜.
아, 손톱. 아, 손톱.
손톱 엄마가 펼쳐줄게요. 안 돼.
야.
자, 비켜봐. 엄마가 해줄게. 자, 손톱이 어디 갔니? 손톱아, 손톱아, 손톱아.
안
손톱 여기 있다.
손톱아. 손톱? 아! 맞아, 맞아.
<laughs> 난리가 났어요.
아니, 난리가.
이거는 저기야.
엄마, 왜 이렇게 받아줘?
짠! 여기 잡고 있어. 응, 그렇게 잡고 해.
줘봐. 아, 싫어.
야, 쭈니는 요거.
줘봐. 나가.
응. 자, 어디 한번 해봐.
아. 다. 아.
응. 휘었잖아.
아니, 그것만 그렇게 하지 말고 이제 칠해줘야지.
휘어. 아, 휘어. 휘어. 휘어.
<laughs>
야, 이게 뭐야!
빠빠.
여기에다가 해야지.
뭐지?